우리 옆에 상에서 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주신 사명. 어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어제 비 왔죠? 네. 오늘 내일 3일 동안 반드시 비가 올 것이다. 뉴스에서 계속 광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비 안 온다 그랬어요. 비 안 왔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앞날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가는 길을 알 수 없고 우리가 앞으로 오게 될 시간들을 알 수 없습니다. 아는 건 뭡니까? 지나간 시간들입니다. 지나간 시간은 우리가 다 알죠. 지나간 우리의 경험되어진 시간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뭘 모르냐? 앞으로 올 시간들을 알 수 없다. 지나간 것들을 토대로 날씨가 비가 올 것이다, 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알지만 실제로 그날에 가봐야 그날에 비가 올지 안 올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것들 가운데 알 수 없는 신앙을 가지고 알 수 없는 믿음을 가지고 믿고 있는데 뭘 믿느냐? 하나님 믿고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고 잡히지 않고 만져지지 않지만 우리는 이것을 믿음이라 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보는 것을 믿고 경험되어진 것들을 믿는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볼 수 없지만, 바라볼 수 없지만, 만질 수 없지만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고 이 하나님을 믿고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사명이 무엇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무슨 주일입니까? 교사주일이죠. 예, 스승의 날 교사주일입니다. 교사주일로 가르치는 자들에 대해서 원래 설교를 하는데 마침 말씀이 이렇게 연결이 잘 돼서 감사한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다. 그러면 교사주일은 뭐 해야 되냐? 가르쳐야 되죠. 가르쳐야 되죠. 가르치는 일을 해야 된다. 21장 15절에 이 가르치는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봅시다. 저희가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뭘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는데 여기에 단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했습니다. 양을 먹이는 것들 가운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 어린 양을 먹이는 것이다. 어린 양은 잘 알지 못하는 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믿어야 될지, 말씀이 뭘 말하는지, 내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을 어린 양이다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잘 모르는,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포함한 그 양들이 뭐냐? 어린 양이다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냐? 그 양들을 먹여야 한다. 그럼 뭘로 먹을 거냐? 하나님 말씀으로 먹여야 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먹여서 뭘 하게 하느냐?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게 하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먹이겠느냐? 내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든든하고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다면 내 입술과 내 삶과 내 모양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꿈이 흘러갈 것인데, 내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고 있지 않다면 어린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꿈을 심을 수가 없다.
아멘.
내게 맡겨주신 어린 영혼들, 어린 양들, 나이가 어린 아이들도 어린 양이고, 하나님 잘 모르는 사람도 어린 양이고, 교회에서 자라가야 될 사람도 어린 양이고, 우리 교회는 참 어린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어린 양을 먼저 먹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16절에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했습니다. 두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하실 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내 양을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물론 이것으로 이 말씀을 나눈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첫 번째 질문에서 베드로가 대답한 것은 관념적 사랑에 대한 표현이다. 관념적 사랑은 뭐냐? 그냥 개념적으로 사랑하시는구나. 그래 나도 사랑한다. 이렇게 개념적 생각으로 그냥 사랑한다 한 거고, 두 번째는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게 지식적, 체험적 사랑이다. 사랑의 고백이다. 체험적 사랑의 고백. 그러니까 3년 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교제하고 먹고 마시고 그분과 함께 살을 비비고 경험되어진, 주님과 경험되어진, 예수님과 경험되어진 그 사랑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험되어진 것에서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면서 이 사랑의 주체가 내가 아니고 누구다? 주님이시다. 나는 참 사랑할 능력이 없고 사랑하는데 부족한데 주님이 온전한 사랑을 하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내가 사랑한다는 거 말은 이렇게 하지만 참 부족하고 사랑한다 해놓고 배반하고 내 마음대로 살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정말 큽니다. 그 사랑 때문에 내가 떠날 수 없고 온전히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근데 이 두 번째에서 어쨌거나 오늘은 이 사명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내 어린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였고, 두 번째는 내 양을 치라. 이 치라는 것은 감독하는 것입니다. 감독. 교회는요, 감독을 해야 됩니다. 감독. 장로를 성경의 다른 말로 감독이라는 거예요. 장로와 목사를 감독이라 합니다. 교회를 감독하는 거예요. 관리하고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들을 감독하고 그렇게 가면 안 된다 치리하고 바른 길을 가르치는 것이 감독의 역할이에요. 근데 가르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시대는요, 잔소리하는 것도 듣기 싫다고 말씀을 전하는 것도 듣기 싫다고 하는 그런 시대가 되니까 가르치는 걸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권면하고 책망하고 가르쳐야 하는데 잘못된 것들을 말하지 않습니다. 남의 삶에 간섭하기 싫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무슨 형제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무슨 지체입니까? 서로의 잘못된 것을 고치고 바른 길로 이끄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삶의 모양이고 주님께서 이것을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가르쳐야 합니다. 이 감독은 가르치고 징계하고 심지어는 매를 드는 것까지 가르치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을 치라 할 때 우리는 매를 들 각오를 해야 되고, 매를 드는데 어떻게 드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이 없이 우리가 징계만 하고 화만 내고 책망만 하고 매를 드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정말 사랑한다면 때로는 매를 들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멘.
네, 시대적 분위기가 그렇게 안 되니까 우리 교회 분위기도 아멘할 분위기가 안 되는가 보네. 네. 이제 시대가 이상해져 가지고 목사님이 매를 들려 하니까 막 고발해야 된다, 막 신고해야 된다, 사진 찍어라 해서 이런 시대가 되니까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매를 들지 않는 건요, 그 자녀를 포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 자녀에게 가르치는 것을 포기하는 거 똑같습니다. 그 부모가 수학 가르치려고 부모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자녀 낳아가지고 국어 가르치고 수학 가르치고 영어 가르치려고 애 낳았어요. 바른 사람은 바른 인격을 만들려고 지금 낳은 거 아니에요. 그 목숨 걸고 이 아이를 바른 길로 이끄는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양을 치라. 이 아이에 대한, 이 영혼에 대한, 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어린 양에 대한, 이 생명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 생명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양을 치라 하셨고, 세 번째 말씀은 17절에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두 번 울었으니까 세 번 울면 쫓아내. <laughs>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뭐라고요? 모든 것을 아시오매 누가 아신다? 주님께서 아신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 나의 사랑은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했습니다. 첫 번째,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할 때는 이 양에 대해서 알리온이라, 알리온은 헬라어로 알리온이다 했고, 이 세 번째 양은 프로바톤이다. 프로바톤. 그 성장한, 성숙한 양을 얘기하는 것이다. 성숙한 양을. 내 양을 먹이는데 어떤 양을 먹이냐? 성숙한, 그 자라고 있는 그 양을 먹이라. 그 자라고 있는 양을 왜 먹이냐? 성숙한 양을 왜 먹이냐? 더욱 성숙하도록 먹여야 한다. 우리는 어디까지 자라가야 되냐? 우리가 점점 자라가서 어디까지 자라야 되냐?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야 한다. 장성한 분량은 누구냐? 곧 그리스도 예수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께까지 자라도록 우리는 계속 먹여야 하고 계속 자라도록 가르쳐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누구의 양이냐? 예수님의 양입니다. 내 양이 아닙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착각하는 거죠. 내 거다, 내 자식이다, 내 학생들이다. 이놈들이 예배 시간에 지금 내 양이 아니고 누구의 양이다? 예수님의 양이다. 예수님의 양이니까 내 것이 아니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주님의 말씀대로 가르쳐야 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먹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꾸 자기 방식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방식을. 교회 자기 방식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고 이럴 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이고 저 사람들 너무 뭐라 하면 안 됩니다.
아이고, 저 사람들은 무조건 사랑해야 됩니다. 그럼 예수님 무조건 사랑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으셨나? 예수님의 사랑의 방식이 잘못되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은 더욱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때로는 매를 드셨고 때로는 책망하셨고 때로는 잘못된 것들을 권면하고 고치셨다라는 겁니다.
아멘.
근데 이미 믿는 제자들에게도, 이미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모습들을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지만 아직도 연약하고 더욱 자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자라는 신앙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이미 우리가 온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온전치 않습니다. 어디까지 자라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한다는 겁니다. 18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했습니다. 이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간다는 것은 그의 삶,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까지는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 자기 혈기대로 자기 기분대로 살았다. 하지만 이제는 주를 위하여, 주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느냐? 그가 원치 아니하는 것으로 끌려간다. 우리의 삶은 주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삶으로 희생되어지고 많은 사람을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 이 삶이 뭐냐? 오늘 이 세 가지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성장한 양을 먹이라는 거죠. 내 어린 양, 어린 영혼들을, 어린 사람들을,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를 먹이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달하고, 내 양을 치라, 감독하고 치리하고 바른 길을 가게 권면하고 매를 들어서라도 그 영혼을 살려야 하고, 세 번째로 뭐요?
아멘.
내 양을 먹이라. 성장한, 성숙한 양조차도 더욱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가르치고 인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이 세 가지를 하게 되면요, 이 세 가지를 하게 되면 그것은 곧 십자가의 길이다 하는 겁니다.
아멘.
내가 해보니까요, 이 세 가지 다 하기 힘들어요. 한 두 가지만 해도요, 얼마나 사람들이 저를 핍박하고요. 핍박은 교회 밖에 있는 게 아니고 교회 안에 있어요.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게 더 힘들어요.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쳐야 되는데, 따라합시다.
아멘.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겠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요, 주의 말씀대로 살도록 가르치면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가르치는 사람이 핍박을 받아요. 비난을 받고요. 시대가 점점 그렇게 돼가요. 앞으로 더 그런 일들이 많아지겠죠. 하지만 감사합니다. 저는 이 길을 갈 수 있다는 게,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냐고.
여러분이 말씀 들어도 그렇게 살고 싶지도 않고 별로 그렇게 해야겠구나 하는 것도 몇 개 있지만, 아이고 저건 아니지, 뭐 꼭 그렇게 할 필요 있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그럼 뭐하려고 오늘 여기 와서 앉아 있습니까? 예배 시간 때우려고 잠깐 뭐 문제 생기면 나가고 전화 받고 딴짓하고 다른 생각하고 있고, 누구를 만나러 왔습니까? 목사님 얼굴에 도장 찍으러 왔어요? 눈도장 찍으러 왔어요? 뭘 예배하는지, 뭘 기도하고 있는지, 뭘 찬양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결국 뭘 안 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치 않은 길을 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바가 이 땅의 것이 되니까 우리가 원치 않은 바 이 고난을 당하기를 기뻐하지 않는다. 결국 우리가 원치 않는 이 길을 주님께서 가기 원하시는데, 베드로에게 너는 지금까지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았다. 네 하고 싶은 대로 고기 잡고 싶으면 고기 잡으러 가고, 네 하고 싶은 말들 다 하고, 내가 십자가에 달려야 할 그 상황 가운데도 너는 부인하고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했고, 십자가에 달렸을 때도 너는 나를 모른다 하고 비방하고 저주하고 맹세까지 했지 않느냐. 그 말을 지금 하고 있지 않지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삶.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분들은 들으시기 바랍니다. 필요할 때 주님 믿고요. 필요할 때 주님 찾고요. 집안에 무슨 일이 생겨야 아이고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건 무슨 신앙이에요? 냄비 뚜껑이요. 필요할 때 뚜껑 덮어가지고 국 끓이고 필요 없을 땐 뚜껑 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요? 여러분 신앙에 하나님 그렇게 믿는 거예요? 목숨을 내어놓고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믿잖아요. 그걸 믿는 자가 구원을 얻었다 하는데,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줄 아는데 왜 우리는 그렇게 살아요? 조금 더 이 생각이 싫어요. 잠깐 이 예배 시간에 생각과 마음을 합쳐서 주님께 집중하는 그것도 안 돼요. 그러면서 천국 갑니까? 물어보면 천국 다 간대요. 도대체 뭘 믿고 있는지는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저는 당장 죽어도 하나님 앞에 설 자신이 있어요. 그걸 꿈꾸고 있고 그걸 기대하고 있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걱정이라고요. 내게 맡겨주신 여러분들이 걱정이라고요.
아멘.
저는 지금 당장 죽어도 하나님 앞에 선다고요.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요. 근데 제 목숨을 위해서 지금 사는 게 아닙니다. 제 목숨을 저 살리려고 지금 제가 목회를 하겠습니까? 저는 이미 구원을 얻었는데, 믿음 없는 영혼들 아직도 어린 양처럼 맨날 쳇바퀴 돌듯이 준비하지 않고 마음도 주님 앞에 내어놓지 않고 예배하러 와가지고 뭐 달달한 거 하나 주세요. 오늘 좀 기분 좀 좋게 해주세요. 은혜 좀 주세요. 차라리 집에 재밌는 드라마나 보고 있지 왜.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우리가 우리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면 안 돼요. 내 마음이 기뻐하는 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 가지 가르쳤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성숙한 양을 먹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도 그렇게 해야 되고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이 양들을 먹이는 사역들을 멈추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삶이 뭐냐? 이 삶의 결론이 뭐냐? 19절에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하십니다. 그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라 자기가 원치 않은 것이었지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모양, 결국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하느냐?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를 따르라. 우리는 이런 말씀 보면 죽음이 진짜 어이구 심각하구나, 죽어야 되는구나. 그게 아닙니다. 지금 베드로가 해야 될 게 뭡니까? 따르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겁니다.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자기 생각을 버리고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 버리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좀 버리고요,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하고 그 복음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많은 영혼들 위하여 먼저 사랑하셨고 끝까지 사랑하셨고 자기 몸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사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이 사랑으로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사랑하고요, 그들을 바른 길로 가르치고 치고 감독하고 관리하는 일들을 해야 하고, 더 나아가서 성숙한 양이 되게 하고 그 성숙한 양들조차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말씀으로 양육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멘.
그런 희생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